안녕하세요. 달리는 오늘은 대전 도안동의 상가주택을 보기 위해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일, 이 층은 벽돌로 마감을 하였고 삼 층은 스타코로 마감을 하여 유럽 중세시대 느낌이 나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물론 유럽 중세시대 모릅니다. 그냥 느낌이 그래요. 그렇습니다. 근데 주변에는 이렇게 신축 건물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오늘 물건은 수익률이 별로예요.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수익률은 별로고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합니다. 요게 장점이에요. 요즘 지역 저기 뭐 지방 부동산들도 약간 수도권을 따라가는 것 같은데 당장의 월세 수익보다는 시세 차이, 지가 상승이 요즘 부동산 트렌드인 것 같아요. 겁날 정도로 올라갑니다. 저도 겁이 나요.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데 뭐 어떻겠어요. 따라가야죠. 저희 힘으로 거부할 수가 없는 게 부동산 노-, 시장 논리인 것 같아요. 자, 주변으로는 상가주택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근처로는 초등학교, 중학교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시세를 하나 설명을 드리자면 이 동네가 토지 칠십에서 팔십 평 신축 기준으로 십칠억에서 이십삼억까지 불러요. 비싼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제는. 예전 같으면 굉장히 비싸다 했겠지만 이제는 뭐 거래가 되고 사실 뭐 육 미터 도로 낀 원룸촌 신축 건물이 이십억을 불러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뭐 제가 비싸다 말다 판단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닌 것 같아요. 판단은 우리 손님들과 시장에 맡기는 걸로 하고 본 건물은 그 정도 금액이 아닙니다. 가격은 제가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옆면도 벽돌로 이렇게 꽉 차게 시공을 하였고 삼 층은 스타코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건물이 전체적으로 벽돌을 써서 따뜻하고 약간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자, 요즘 무슨 시대죠? 그렇습니다. 지번을 까야 되는 시대, 집 까는 시대예요. 해나래 투, 도안동 천삼백삼십일 번지예요. 임장하실 분들 노골적으로 오셔서 보셔도 됩니다. 자, 내부는 이렇게 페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반 페인트는 아니고요. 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까먹었네요. 아늑한 느낌을 줬고요. 삼 층 건물이지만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요. 옥상은 주인 세대만 쓸 수 있기 때문에 삼 층부터 한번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층은 쓰리룸 하나, 투룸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쓰리룸 같은 경우에는 복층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 건물은 특이하게도 옥상은 주인 세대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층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현재 만실인 관계로 내부를 보실 수 있는 호실은 없어요. 이 층은 일 점 오 룸 하나, 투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은 보셨다시피 상가 한 개, 그렇게 해서 총 세대수는 일곱 개 있는 깔끔한 상가주택이에요. 일 층 창고 마련되어 있고요. 자, 그럼 오늘 보신 건물 정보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의 물건은 대전 서구 도안동 수목토 아파트 삼 분 거리, 대지 팔십 점 일 평, 용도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주차 여섯 대 가능하고요. 팔 미터, 육 미터 도로변에 접해 있습니다. 연면적은 백십육 평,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구일에 사용 승인 받은 지상 삼 층의 상가주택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고 현재 만실이며 옥상은 주인 세대만 이용이 가능해요. 매매 금액은 십이억 오천, 실투자금은 이억 사천 투자했을 때 순월세 칠십육만 원이 나오는 삼 점 팔이 퍼센트의 수익률이고요. 주인 세대 일억 팔천의 전세를 줬고 주인 세대를 거주한다고 했을 때 실투자금은 사억 이천, 이 경우 수익률은 이 점 일칠 퍼센트가 나오는 상가주택입니다. 자, 이제 수익률보다는 현재 시세 대비 얼마나 저렴한가를 보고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있을 때, 덜 올랐을 때 잡으세요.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